올해가 어려웠습니다. 사장으로서의 압박감이나 책임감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일 열심히 했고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이 어려운 시기에 노력한 것보다 결과가 더 좋았다.
멋지죠, 회사. 일할 보람도 나고 외부에서 알아주니까.
입사하기 전에도 좀 액티브한 회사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입사해보니 좀 더 열정적이고 더 액티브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새롭다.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아. 정말 이게 하루하루가 한 달 한 달, 1년 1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야. 책임져야 될 어깨도 무겁고 그러다 보니까 잠을 못 자요. 요즘. 잠꼬대까지. 재훈이 너 그러면 안 되는데.
정신없는 하루를 그냥 무의미하게 보내는 게 아니고 뭐 하나라도 완벽하게 해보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일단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고요.
선도를 이끌어가는 회사, 트렌디한 마케팅팀이 있고
정말 재앙이다 싶을 정도의 파도가 한 번 왔었어요. 저 스스로도 좀 성장하고 팀장님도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버텨라. 저희 회사를 들어오려면 들어오시고 버티세요.
이틀 다녔는데 일단 팀장님도 예쁘고 저희 팀 다 예쁜 것 같고 다들 잘 챙겨주시고
아직 배울 게 많은 회사다.
생각보다 세련된 분위기고 젊은 분들이 많고요.
많이 바쁘면서도 그래도 활기차다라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laughs> 이 많은 물동량을 이렇게 여기 계신 구성원분들께서 다 소화를 해내시고 있다는 거에
비즈니스 사이에 <laughs> 나야 항상 뭐 나의 동생 같고
일하는 친구들이 다 젊고 이쁘고 일도 잘하고
젊음?
그래서 오글거리는데 이거 빼주시면
차분하고 섬세하고 진취적으로 잘하지 이제.
사실 이제 이준상 이제 대리님이라고 로라스타 다 처리하는 거 보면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좋은 성과를 내도록 저를 스스로 채찍질하는 태도를 좀 배운 것 같아서 빨라지지 않았나.
특별한 날에 이제 선물을 주시거든요. 소소하지만 정말 확실한 행복이라고 해야 되나?
실무적인 부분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는 오프라인 팀이 훨씬 더 많고요. 온라인 쪽에서는 세일즈 매출이나 직결되는 영업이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
우리 직원들도 어디 가도 명함 내밀어도 게이트비전입니다 라고 하면은 최소한 7, 80%는 먹어주거든. 유통업계에서는.
굉장히 열정적이시고요. 월급도 잘 올려주신다고 이전에 하셨는데 앞으로가 기대되고요. 사장님 화이팅입니다.
열정의 인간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장점이요? 아니 단점이요? 장점. 초창기 때나 지금이나 뭐 변하지 않는 초심을 잃지 않는 나쁜 말로 뭐 그때나 지금이나 뭐 여전하다.
정말 공과 사가 뚜렷하신 분인 것 같아요.
사장님 포함해서 본부장님 저도 그렇고 굉장히 오래 함께 했잖아요. 비즈니스야. <laughs> 그 외적으로는 마음만 가득해.
사장님께 한마디 하고 싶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모든 직원분들이 다 두루두루 다 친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대표님.
파이팅 넘치시는 분입니다. 모든 일을 다 관장하고 계세요. 놓치는 부분이 없으세요.
저의 멘토.
약간 바삭해 보이는데 안은 촉촉한 느낌? 정이 많구나 생각했었어요.
되게 김종국하고 닮으셨습니다.
진짜 어딜 가도 이런 대표님은 없습니다. 다른 직원분들 얘기할 때마다 항상 똑같이 얘기하는 거는 확실히 이런 대표님 없다. 저렇게 해야 성공하는구나 라고의 표본? 이건 다 똑같이 인정하는 부분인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만든 게 어느 몰에 떠 있을 때
회사에 대한 충성심, 내가 이 회사에서 뭔가 해내야겠다는 그 욕심.
셀럽들, 특히 왕영은 씨나 최유라, 최화정, 빅 셀럽들이 하는 방송은 토요일 오전에 많이 하니까 좀 피곤하고 힘들지만 이제 결과를 보게 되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거예요.
네, 멋있으신 것 같아요.
Thank you. <laughs> 건배.
팀장님 쪽에서 좀 잘 가르쳐주고 하다 보니까 딱히 어려움 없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신이 없습니다. 일 배우느라.
외근 장점은 없어요. 외로운 게임을 하는 거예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차 타고 가는데 무슨 콧바람이지. <laughs> 가면서 무슨 미팅을 할까, 어떤 질문이 나면 어떻게 대답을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요.
요즘은 엄청 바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쉴 시간이 없고 새벽 어저께도 거의 8시에 퇴근했는데 평일에 거의 안 먹어. 밥을 안 먹을 때는 일을 하고. 아니 우리는 오래된 사람이잖아.
영차! 게이트 비전은 나와 우리 직원과 브랜드의 문이 되겠다. 어떻게 인겨? 야, 특판 좀 됐냐? KT 특판 했잖아.
지금 어디 갔어? <laughs> 너무 사랑합니다.
누굴 사랑한다?
저희 집사람.
아, 회계 팀장이세요. 피도 눈물도 없는.
정산 팀장입니다.
<laughs> 평생 게이트비전이 있어야 된대.
추운 날에 이메텍 준비하셨나요, 다들?
아니,
웃음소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현수 군이 아니고 현수 양. 아주 부드럽고 세심하고. 나한테 바라는 점은 그만. 내가 오라고 했지.
네네네. 가야지 했죠.
근데 얼굴은 입사 때보다 훨씬 노쇠해졌어. 해외 사람들도 들어와서 좀 볼 수 있고. 자, 와우. 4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영아님, 오프라인 관리 파트인데 눈에 불이 나죠? 예, 시스템 갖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안상진 팀장하고 조현우 대리. 내가 오니까 열심히 일하는 척하네요. 조동국 본부장님, 언뜻 보면은 사장 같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누구한테 부탁한다. 우직하고 정직하고 아주 성실하고 이게 장점이죠.
꿈나무입니다.
그리고 애가 꼼꼼하고. 얘는 지금 통화를 안 하는데 통화하는 척 하는 거야. 괜히 혼날까 봐 지금 전화가 안 오는데 전화를 하는 척 하는 거야. 아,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래.
앞에 계셔가지고.
<laughs> 영차! 우리 나나. 아, 진짜 뭐야? <laughs> 우리 누님이십니다. 네.
저 이제 1년 좀 넘었어요. 영상 찍는 게 조금 부끄러워요.
짜증난대. <laughs> 마케팅, 디자인, 영상 제작팀.
에브리바디. 혜연님, 팀장님, 바라는 점은 지금 속도를 유지해라. <laughs>
미녀들만 모여있는 우리 디자이너분들, 우리 마케터분들, 영상팀.
알아 알아 좋아라.
나간 이유도 대표님, 다시 들어온 이유도 대표님.
딴 세상도 보고 알아. 넓어지기 위해서 재입사한 우리 회사의 유일한 분이세요.
급여가 올랐습니다.
아, 진짜 만족합니다.
서로 만족합니다.
<laughs>
좀 뿌듯하기도 하고 어제는 저희 3층에서 모두 다 도와주셔가지고 솔직히 좀 눈물 날 만큼 감동적이었습니다.
결과도 뭐 벌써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런치쇼 자료 넣어주세요. 이 공간은 쉼이 있고 충전하는 이런 공간인데요. 아, 이게 진공을 잘해야 됩니다.
다이가 커피를 좀 잘 뽑아요. 앞에 병원분들도 가끔씩 오셔서 워낙 커피가 맛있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오후 6시 반 정도에 퇴근하고 있어요.
저 6시랑 6시 30분쯤에 퇴근했어요.
게이트비젼! 제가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표님이 아이스크림 사주실 때 있고 대표님 먹는 거에는 진심이셔서 그런 거에 제약을 두지 않습니다. 아깝지 않으신지.
그 단계를 넘어섰어. 나 돈 뿌리고 다니는 거야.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요즘 핫하다는 있지 플러스입니다. I say 있지, you say 플러스, 있지! 이거 별로 무겁지 않아요. 요즘 빈대 이슈 아시죠? 이거 하나면 끝나요. 아, 좋아. I say 게이트, you say 비전, 게이트! 게이트! 예, 매니저님, 있지가 다 팔렸다고요? 쉬고 왔더니 이렇게 많이 쌓여있네. 아, 이럴 때는 있지! 업무에도 역시 있지 플러스. 좋은 밤 되세요.
영차!
고양이들이 너무 귀여운 고양이들이 널려있어요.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장난이고 트렌디하게 또 불러야 돼요. 요새 고양이 볼 때 마! 라고 부르면 무조건 오거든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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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 이거 진짜 맞아요? 저 이거 너무 현타 오는데 나 그만하면 안 돼? 아, 나 그만할래.
그만해.
안녕하세요.
만 나이로 18살이죠.
18?
아직 고3.
고3이요. 이번에 수능.
수능 넘겼죠.
자, 아이스크림 드세요. 조용히 골라 골라 골라. 먹어 먹어. 그래. 여긴 먹을 거야.
내년도 그 희망을 걸고 갔으면 합니다. 올해 한 해 아주 많이 수고 많으셨고 사랑합니다.
질문에 답하다 큐레이션 A. 앞으로도 더 트렌디한 게이트비전을 위해서 화이팅합시다.
게이트비전에 와가지고 로라스타를 만났습니다. 내년에 더 많이 고생하겠습니다. 게이트비전 여러분 화이팅!
2024년이 훨씬 더 2024년보다 게이트비전한테는 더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래 다니실 거죠?
오래 다녀야죠.
올해 한 해 무사히 지나간 것처럼 이제 다음 한 해도 무사히 하면서 좀 더 발전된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라야, 너 잘하고 있고 앞으로 게이트의 성골이 되거라. 안녕.
성수형 사랑해. 형처럼 될게.
우리가 같이 하면 할 수 있다. 넘어야 될 산들을 넘을 수 있다. 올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올해와 같이 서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화이팅! 안 되는 걸 찾지 말고 될 때까지 하자.
아, 무슨 여기서 와서까지 찍어요. 되는 방법을 찾는다. 안 되는 이유 말고. 7이네. 시원하다.